자, 이 차량은 한번 과장님이 한번 소개해 봐 주십시오. 그래도 과장님 차량인데 마지막인데 한번 소개해 봐 주십시오.
네. <laughs> 부탁 말고 질문 좀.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더 뉴 SM6 차량 TC260 필 등급인데 TC가 뭔가요?
예. 네. 빌. TC는 터보입니다.
네?
TC260이면 그 XM3도 TC260이 있지 않습니까?
네.
1.3 터보입니다.
네. 아, 터보라는 뜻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정확한 뜻은 모르겠어요. 근데 TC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풀이해 놓은 내용이 없어가지고, 예, 그냥 네,
아, 네. 아, 네. 어쨌든 TCE 260 필 등급의 차량이고
네, 네, 1.3 터보.
금액은 1930만 원이었는데 타임딜 해서 1850만 원
2000, 아, 타임딜 해서, 예, 맞습니다.
이었었죠. 네. 이었었죠.
원래 초기 광고가가 2080만 원이네요.
원래는 제가 말하고 있는데 끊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처음에 초기 광고는 2080이었고 금액을 조금 내려서 1930만 원 어제까지 광고하고 있었는데 금일 기준으로 타임딜이 진행이 돼서 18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22년 10월 등록
여기 왜 뜨겁죠, 여기도? 네. 네. 네.
35,775km 주행을 한 차량 SM6 TCE 260 필 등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 거의 이거 지금 보니까 주행거리도 35,000km.
네. 네.
3만.
자꾸 방송 중에 카메라 밖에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지금 목이 계속 상담하다 와가지고.
또 다양한 앵글을 선사해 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이게 저는 삼성차가 이런 걸 사야 됩니다, 고객님들.
네. 르노 차입니다.
아, 르노 삼성.
네, 그러니까요. 삼성차는 아니고.
네, 르노. 아, 르노차. 자, 르노차를, 자, 뭐 방송에서 제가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는데 새 차 사시면 안 됩니다, 절대.
네. 네. 됩니다.
<laughs> 제가 이제 뭐 르노를 저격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제, 예.
르노 저격해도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아, 요즘 하도 말이 많아서 그렇습니까, 혹시?
아니요. 본인이 저격하는 거에 대해서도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그런 건 아니죠?
저격해도 됩니다.
네네네. 네, 이제 뭐 르노 차를 무조건 새 차로 사지 말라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요즘 이제 또 신차가 또 출시 예정인 차가 있는데 그 차량 말고
네. 네. 뭐죠?
그랑 콜레오스, 르노, 네, 있습니다. 르노 있는데, 자, 그게 이제 그 차는 뭐 완전 신차니까 제가 배제를 하고, 제가 이제 SM6 지금 이제 사실 이 디자인이 제가 <laughs> 언제 처음 봤냐면 2017년, 2017년이겠네요.
네.
2010
중요한가요?
중요합니다. 저한테 지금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10, 아!
2016년인가 15년인가 그랬어요. 제가 2015년에 그 소나타를 첫 차로, 처음 새 차로 뽑았는데 그거 뽑지 얼마 안 돼서 몇 달 뒤에 이 SM6가 출시가 됐는데 디자인이 굉장히 파격적이었습니다.
네. 왜?
근데 그 디자인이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2015, 16년, 그 자꾸 왜 만져요?
네, 아주 좀 자세히 보려고.
네, 2015년도, 16년도에 여유 있는 사회 초년생이었나요?
네. 아, 안 그랬습니다. 저는 그때 이제 당연히 할부의 도움으로 네, 차를 구매했었죠.
네. 네. 근데 어떻게 차를 그렇게 상당히 여유가 있었던 이관호 씨였다는 걸로.
네. 네. 아닙니다. 뭐 아무튼 2015년 <laughs> 그때는 제가 27살인가 그랬습니다.
27살에 여러분 차를 샀답니다.
네. <laughs> 요즘은 저보다도 더 어리신 분들도 사더라고요.
대단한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SM6가 신차로 이게 그렇다고 절대 저렴한 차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TC 지금 260 뭐 필이고 지금 제가 실내도 보니까 옵션도 굉장히 많은 차예요.
네.
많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봐보세요.
네.
2천만 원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게 시세인 거죠.
왜 그런 거죠?
<laughs> 이제 이 차량은 이게 시세인 겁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게 르노가 감가가 심하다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가급적이면, 그러니까 새 차를 무조건 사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요.
네.
뭐 정말 내가 새 차를 사서 올해 한 10년 동안 타겠다면 당연히 새 차 사셔야겠죠. 근데 중고라는 게 사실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서 내가 10년 이상 타야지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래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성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차량 외부에 대해서, 아, 네, 차량 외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종이 보고 말씀하니 카메라 보고 말씀하세요.
자, 한번 보시죠.
네.
자, 보시면, 자, 디자인이 진짜 크게 변화가 없어요. 이 디귿자, 이 데이라이트부터 해서요, 정말 디자인이 크게 변화가 없고, 뭐 굳이 있다면은 이 헤드라이트 형상 안에 이게 바뀌었습니다. 안에 이게, 네, 뭐 괜찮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디자인 안 바뀌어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17년도에도 괜찮았던 디자인이 지금 봐도 구형 티가 안 난다면 괜찮은 디자인 아닌가요?
괜찮은 겁니다.
근데 왜 뭐라죠?
아, 너무 안 바뀌어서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지금, 예, 그리고 이게 조금 고급화가 됐어요.
본인의 바램.
이 그릴에 원래 이런 크롬 장식이 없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요 연식으로 넘으면서 이제 요런 게 좀 추가가 된 부분인 것 같고, 휠,
네. 네. 옵션으로 LED Pure Vision도 들어가 있잖아요.
네, LED Pure Vision은 15년부터 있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차에 들어가 있다고요.
아, 이 차에는 들어가 있죠.
네.
이 차에는.
옵션으로. 추가 옵션이잖아.
맞습니다. LED. 그리고 요거 휠 한번 보십시오. 휠도 17인치.
휠 볼까요?
디자인도 무난무난하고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네, 저는 이 차를 근데 실내를 빨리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과장님, 실내 한번 보십시오. 실내.
왜?
실내, 아, 별 차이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자, 시트 이런 데 하고, 지금 안에 나중에 이제 설명드리겠지만 나중에 저희는 운전석에 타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네, 과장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외관이 어떤지 설명 좀 해주세요.
외관은 지금, 아, 네.
자꾸 막 들락날락 좀 정신 사납게 문 열었다 닫았다 하지 말고.
<laughs> 도색 상태 좋습니다.
네.
상태 좋습니까?
도장.
도장 상태 좋습니까?
네.
네.
아, 질문하는 거예요?
네, 질문입니다.
네. 네. 도장 상태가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라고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좋습니까? 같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아까 열었잖아요.
<laughs> 자, 뒷좌석에 자, 아쉬운 부분을 찾았습니다.
어떤 거?
자, 차는 솔직히 장점도 좋지만 이 단점도 찾아야 되거든요.
네.
열선 시트가 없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없는 게 단점인가요?
뒷좌석에는 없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장점이 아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네, 근데 이런 것도 감안을 해야 되니까 쭉, 어?
저는 제 차에 뒷좌석에 사람이 거의 안 타는데.
자, 네. 아, 맞습니까?
네.
제가 그리고 이 과장님 이게 더 뉴 SM6잖아요.
네. 네.
자, 이게 또 그게 있거든요. 제가 시동을 켜고 피디님 뒤에 카메라 한번 보시셔야 되는데.
네.
자, 아, 시동 켜지 마요. 켜.
키세요.
자, 보시면
왜요? 뒤에 왜?
자, 우선 뒤쪽 약간 아우디처럼
에?
깜빡이 방향지시등 한번 보십시오.
아, turn signal이 들어간다고?
턴 시그널이 이제 주르륵 주르륵 흐르는 그런 상태다라고.
오. 이왕 할 거면 비상등을 켜지 왜 하나만 켰어요?
아, 비상등. 비상등은 근데 양쪽으로 안 될 수도 있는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되는데요?
아, 되네요. 아, 그러면 피디님 앞에도 찍어봐 주세요. 앞에.
아니, 앞에는 그 앞에 카메라 전환하면 돼요.
아, 전방 카메라 있네요. 자, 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아, 이게 낫나? 자, 보시면 여기도 흐르죠, 지금. 물 흐르듯이, 예, 보시면은 앞에도. 예, 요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을 잘한 것 같습니다. 이게 더 뉴로 넘어오면서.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흐르지 않나요?
위에서 밑으로입니까? 그러면, <laughs>
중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laughs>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자,
본인도 지금 아우디 차를 탄다고 이렇게 이거를 아우디스럽다고 지금 어필하는 건가요?
네. 아, 아닙니다. 저는 아우디이긴 한데 구형입니다.
네.
구형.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우디 A7 타시잖아요.
<laughs> 자, 보시면, 자, 디자인 한번 봐주십시오. 이거 이 세세하게 이 피디님 제가 잠깐 카메라 잡아봐도 될까요? 죄송한데, 네, 제가 요거 한번 진짜 디테일하게, 자, 제가 카메라 잡았고, 자, 디테일하게 여기를 보면은, 자, 보면은 이게 굉장히 이 그래픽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되어 있어요.
죄송할 짓을 왜 하죠?
아주 이쁘게. 저는 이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좋다고.
본인이 잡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데 왜 굳이.
<laughs> 그래, 아무튼 그래서 디자인을 제가 보여드린 거고, 트렁크 안 보여줬네요.
아니, 트렁크를 보여주고 싶은데.
죄송합니다. 제가 둘이서 하려니까 정신이 없네요.
아니, 본인만 정신이 없어요, 지금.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트렁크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과장님. 트렁크.
트렁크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네.
네.
왜 넓습니까?
중형차니까요.
아, 중형차.
네.
알겠습니다.
네, 공간이 6대4 구조로 돼 있어서 이제 가로에 짐을 싣기에도 이게 공간이 여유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깊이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나온다고 보면 되고, 이제 밑에 공간도 쓸 수가 있고, 이제 타이어 펑크 났을 시에 위급하게 긴급하게 보완할 수 있는 요 타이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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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
키트.
수리 키트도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는 없지만 이렇게
맞습니다. 와, 디자인이 정말,
아까는 디자인 별로라고 하셨잖아요.
아니요. 저는 별로라고 안 했는데 좀 잘 안 바뀌어서 좀 아쉽다 라는 내용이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자, 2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공간도 중형차답게 <coughs> 상당히 넓습니다.
네, 그렇네요.
르노가 이제 프랑스 브랜드 차량이잖아요.
네, 프랑스입니다.
예, 국내 저희 그랜저 소나타 차량과 동급으로 비교해도 절대 2열 캐빈룸이 작지 않다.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armrest도 사용을 해서 2열 이렇게 분리가 돼서 편하게 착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처음 얘기했듯이 열선 시트가 없는 건 좀 아쉽긴 하더라도 그래도 다른 부분에 있어서 옵션이 충분하기 때문에 제 1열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일렬로 돌아오면은, 자, 우선 눈에 띄게 변한 게 계기판. 계기판 디자인 보시면요. 이제 계기판 디자인이 약간, <laughs> 계기판 디자인이 약간 그 <clears throat> XM3처럼 바뀌었습니다.
계기 반.
이렇게 다 그래픽으로 해서 바뀌어 있고, 자, 보시면 <laughs> 그렇게 바뀌어 있고, 자, 이 차가 지금 옵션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요거 보십시오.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거든요.
어댑티브가 있네요. 네.
이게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QM6나 SM6 같은 경우에는 이 옵션이 들어간 차가 거의 없어요.
저 잘 못 본 것 같아요.
네, 진짜 거의 보기 힘듭니다. 근데 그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당연히 뭐 사각지대라든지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된 요 핸들 잡아주는 이런 차선 핸들 잡아주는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보시면 크게 바뀐 게 여기 보시면은 이런 데도 ambient light
스티어링 휠. 근데 기존에 보던 SM6에 비해서 실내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ambient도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쫙 나오거든요.
네.
저도 여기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바뀌면서 더 뉴로 바뀌면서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내비게이션도 있네요.
네, 내비게이션도 보면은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맨 처음 XM3에서 사용했던 그 인터페이스거든요.
네. 네네.
저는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된다고 <laughs> 봅니다. 진작에 이렇게 이런 티맵 기반으로 이게 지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우 더워요.
여기 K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케이카는 저희 경쟁업체인데 제가 한번 모른 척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후방 카메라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 나오고요.
네.
자, 그리고 앞좌석에 이거 그러니까 이게 참 공조장치를 왜 <laughs> 공조장치를 왜 이렇게 따로 안 만들었는지 진작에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갔어요.
그거는 단가의 차이입니다.
그 전에 단가 차이입니까?
이게 two zone 에어컨이라고 하잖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 전에는 그 QM이나 SM 같은 경우에 구형은 여기서 에어컨을 조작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네.
그냥.
그래요?
예, 에어컨을 이렇게 막 인터페이스 여기서 막 이렇게 굳이 이렇게 터치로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던 게 있는데,
그래요? 네네. 조작이 불편했다. 네, 네.
조작이 불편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물리 버튼을 사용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이걸 진작에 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디자인적으로도 뭐 상당히 괜찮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차선 이탈, 예, 차선 이탈 방지하는 요 옵션까지, 차선 이탈 경보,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차선 유지 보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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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선 유지 보조 해제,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시원하네.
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후방 카메라 아까 설명드렸고, 여기서 이제 이게 이제 주행 모드 조작할 수 있는 이런 거입니다.
이건 뭔가요? 오!
이렇게 누르면 스포츠, 에코 이런 식으로, My Sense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조작을 하잖아요.
네.
그래픽도 바뀌지만 여기 보시면 계기반도 바뀝니다. 계기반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색깔도, 네, 맞습니다.
네. Ambient light도 바뀌어요.
이것도 주행 모드에 따라 바뀌게끔 설정을 해 둔 거라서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이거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거 되나요?
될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또, 아, 예, 제가 <laughs> 담당했던 차량이 아니라, 자,
될 겁니다. 아니, SM6도 본인도 판매를 하잖아요.
그거는 SM6는 그런, 근데 요런, 저는 더 뉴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지금 한번 소개가 아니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예, 보시면은 일단은, 자, 여기서, 자, connectivity 되나 이거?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아, 지원 Easy Connect
이거는 이제 SOS 이런 거 할 때 여기 있잖아요, SOS.
맞습니다. 네, 그걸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좀 확인이 한번 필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제가 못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상관없이 이게 티맵으로 되는 거 아닌가요?
네, 티맵이 어차피 기반이기 때문에 이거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네.
그래서 XM3는 실제로 오너분들도 여기 내비 메뉴 해서 최근 목적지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것도 많을 거예요. 이건 없네.
다이소 구미 옥계점.
네,
다이소를 마지막으로 가셨나봐요. 그죠?
요거는 이제 삭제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보면은 목적지가 많아요. 많기 때문에 그만큼 지도를 많이 썼다는 거겠죠.
네. 핸들 열선이 있나요?
핸들 열선 당연히 있습니다. 이게 딱 버튼이, 예, 버튼을 진작에 이렇게, 근데 왜 안 꺼져?
네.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선루프는 없네요. 없고, 일단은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 근데 구형 6에 비하면 절대 하이패스는 여기 있죠.
네. 하이패스는 있어요? 네.
네, 이건 국룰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까지 해서 옵션이 좋네요.
근데 상당히 재떨이도 있네요.
배터리, 네, 냄새 깨끗합니다. 네.
배터리를 사용 안 하셨습니다. 이건 동전통으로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 네, 저희 집에 동전통이 없어가지고 이렇게까지 해서 동전이 있습니다.
동전은 있나요?
<laughs> 지금 일단 자, 설명 다 드렸습니다. 이제 네,
네, 실내가 이제 요 차 몇 년식이었죠?
요 차가 지금 22년식입니다.
네, 22년식이라고 생각해도 이제 더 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맞아요.
실내가 상당히 최근에 나오는, 지금 나오는 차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깔끔한 디자인이랑 뭐 새로 디자인된 혹은 불편했던 게 개선이 된 인터페이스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한 게 없을 것 같고, 뭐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는 이제 1열에는 다 있으니까 2열에는 없는 게 좀 불편할 수 있어도 1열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충분히 뭐 어댑티브 크루즈라든지 뭐 편의 옵션은 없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는 차량이 아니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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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주행거리가 35,000km, 35,000, 거의 36,000km인데 지금 실내 보시면요, 진짜 이 거짓말 조금 더 못해서, 예, 진짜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사용감이 거의 없어서.
신차급으로.
거짓말을 왜 하죠?
아, 예, 이거 이제 뭐, 네, 어쨌든 홍보 목적입니다. <laughs> 네, 차가 그만큼 실내가 관리가 잘 돼 있다.
네. 아니, 깨끗하니까 깨끗하다 하는데 왜 거짓말을 왜 못하냐고요, 내 말은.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제가 신차급이라고 말씀을, 아, 신차급은 아니죠.
신차급은 아니에요. 네.
근데 그만큼 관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잘.
그렇죠.
네. 어쨌든, 자, 그렇게 해서 우선 총 오늘 세대 소개해봐드려 봤고요.
아직 정리를 안 했어요, 이 차는.
아, 네.
제 차는 한 줄 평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과장님께서 그러면 한 줄평 부탁드립니다.
자, 이 차 한 줄 평을 해주세요.
과장님께서 해주십시오.
제가 먼저 했잖아요.
<laughs> 자, 한 줄평. 한 줄평 말씀드리면, 자, 그돈씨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 돈이면 뭐, 그 돈씨가 이제 나온 말이 그 돈이면 C클래스 산다.
그 돈씨가 뭐예요? 그 돈씨가 뭐냐고요?
뭐 이런 말. 예, 뭐 예를 들어서 그 비슷한 금액대 차를 내가 고려하고 있으면 그 돈이면 C클래스 사지. 그 돈이면 뭐 E클래스 사지. 이러는데, 자, 제가 한 줄 평으로 말씀드리면 요거는 그 돈 6입니다. 그 돈 6. 자, 왜 그러냐면, 자, 1,800만 원대 차 중에 보시면은 경쟁 모델이 많죠. 뭐 소나타도 있고 K5도 있는데 동급 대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 동급 대비 저렴하다는 거는 당연히 비슷한 옵션인데 저렴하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가격으로 뭐 이 가격으로 요 연식의 K5 뭐 소나타 산다. 깡통입니다. 깡통. 그거 살 바에는 차라리 요거 삽시오.
왜 삿대질을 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깡통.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 한 줄 평은 그돈 6.
그거는 좀 가만 냅둬.
아, 네, 알겠습니다. 그돈 6로 하겠습니다. 그돈 6. 자, 하고, 네, 아, 어떤 분, 사회초년생 분, <laughs> 네, 사회초년생 분들이 사셔야죠.
어떤 분한테 추천해 줄 거죠? <laughs> 뭘 또 뭘 또 사회초년생이에요.
네. 그리고 아니면 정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진짜 내가 옵션은 좀 있는 거를 내가 원하는데 그래도 좀 가격이 저렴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무조건 추천.
드리는 차량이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준중형차, 아반떼라든지 요 정도 아니면 셀토스 요런 약간 중간 소형에서 조금 더 큰 차량의 금액대를 고려를 하고 계셨으면은 차라리 SM6 좀 신형급의 가성비 좋은 차로 눈을 돌리셔서 이제 중형 세단의 그런 약간 중후한 느낌이라든지 좀 그런 이제 안정적인 느낌을 한 번 더 고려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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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V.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아반떼를 구매하시려고 했던 분들이 충분히 이제 접근을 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또 르노라는 좀 이제 비주류라고 얘기를 해도 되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약간의 현대 기아를 벗어난 하품합니까 지금 방송 중에?
아, 아니다. <laughs> 그냥.
네, 이게 현대 기아차를 조금 벗어난 르노라는 브랜드이기는 하지만 그만큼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이제 옵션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안전 옵션이 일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반떼보다는 또 SM6라는 차를 신형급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신차급이기 때문에 고려해도 좋은 선택이지 않나. 그리고 또 마침 지금 타임딜을 하기 때문에 어디 가야 돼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타임딜을 <laughs> 하고 있기 때문에 할인이 또 얼마 할인됐죠 이게?
지금 이게 80만 원. 네, 80만 원.
80만 원이라는 돈이 또 할인이 된 상태라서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아까 얘기했듯이 그 방향지시 등의 턴 시그널이라든지 LED 퓨어 비전도 들어가 있고 다양하게 신차의 형태를 하고 있는 차량이라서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돈 C니 그돈 6니 이런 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laughs> 어쨌든 고급스러운 옵션들이 뭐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네. 네, 그렇죠. 네, 추천하나요?
근데 진짜 이 정도 가격이면 추천합니다.
그거 좀 가만 냅두라고요.
예. 가격 때문에 이게 뭐 초기 광고가가 뭐 2,080만 원 이랬었는데 그 정도 가격이면 솔직히 고민할 수 있는데, 예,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1,850만 원이면 처음에 광고를 했던 2,050만 원?
네, 2,080요.
2,080만 원보다는 거의 200만 원 정도 단가 이제 저희가 시세 조정을 한 거라서 좋은 선택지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전해드립니다.
200만 원 넘게 빠졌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